오월 십삼일 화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오십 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일 절과 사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이 본문은 이방 선교를 위해 직접 사역할 사울, 곧 바울의 대회심 사건과 복음이 유대 지역을 넘어 점차 이방 지역으로 확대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한 실례로서 베드로의 팔레스타인 서부 지역 순회 전도 사역에 대해 보고하고 있고 제구 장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룻다에서 애니아라 하는 팔 년 된 중풍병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사건입니다. 그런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구체적인 영적 교훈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베드로가 사방에 두루 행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곳저곳 찾아가서 복음을 전한 것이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찾아오는 자들에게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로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명시하면서 너희는 가서 온 천하에 다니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은 언제나 이 명령을 따라서 온 천하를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했기에 오늘날 우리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주 많은 경우에 복음이 이처럼 찾아가서 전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이것은 마치 길을 잃어버린 양이 스스로 길을 찾아서 목자에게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양들에게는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으려면 목자가 직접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잃은 양은 말 그대로 영원히 잃은 양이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그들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비록 멸시당하고 조롱당하더라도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극적으로 주님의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삼 절에는 룻다에서 베드로가 만난 애니아라는 사람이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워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실로 절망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는 팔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혼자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침상에 누워 다른 사람의 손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저 죽지 못해서 살아있는 고통스러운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절망적인 상황은 베드로를 만남으로써 완전히 반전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를 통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중풍병에서 벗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 안에서는 도저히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 오히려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최악의 상황으로 인해 더 이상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 베드로는 애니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가 애니아에게 했던 두 가지 명령을 보면 하나는 바로 일어나라는 명령입니다. 이는 그의 신체가 질병이 이미 치유되었으며 그의 건강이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명령은 네 자리를 정돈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상징적이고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정돈하라고 자-, 말한 자리는 어떠한 자리입니까? 바로 그가 팔 년 동안 누워있던 자리입니다. 팔 년 동안 누워있어서 더럽혀질 대로 더럽혀져 있고 어지럽혀질 대로 어지럽혀진 지긋지긋한 자리입니다. 이러한 자리를 정돈하라는 것은 그의 정신과 사회적 관계를 비롯한 모든 것을 정돈하라는 말입니다. 이는 그가 단지 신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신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상처와 아픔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세상에 주는 회복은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신 회복은 완전하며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오직 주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오 절은 룻다와 사론에 거하는 사람들이 중풍병을 털고 침상에서 일어난 애니아를 보고 다 주께로 돌아갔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보고라는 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룻다와 사론에 거하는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간 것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거나 혹은 어떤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주께로 돌아갔다는 것은 베드로를 통해 애니아에게 나타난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삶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그 어떤 설교나 가르침보다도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사실 사람들에게 그보다 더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아무리 조리 있고 설득력이 있는 말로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그 말을 증명할 수 있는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그 말은 그리 큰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비록 말을 잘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 능력을 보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구라도 그의 삶을 보면 그의 전하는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진리라는 사실을 도저히 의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심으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밝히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복음의 전도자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뜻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달되고 절망 속에서 복음이 우리를 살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